까치까치 설날을 어저께 고요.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 우와, 드디어 새해가 밝았다. 새해에는 원하는 일 모두 다 이루고 꼭 부자 돼야 해. 행복해야 해. 자, 내 새해 선물. 눌러봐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아. 또 눌러봐. 내 통장 번호야. 당장 세뱃돈 보내. 절 받았으면 당근 절값을 내야지. 새해부터 공짜 밝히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깔레리 깔레리 대머리 된대요. 대머리 된대요. 메롱.